반갑습니다. 2024년 1월 2일입니다. 오늘도 나이트반 3일 만에 가동이 되었습니다. 우리가 26일, 27일, 28일은 나이트 추천주를 안 했습니다. 예, 말일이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었고요. 오늘부터 아주 가뿐하게 오늘 나이트 종목 하나갤러리아로 아침에 깔끔하게 수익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. 예, 보시면 실제 저희가 추천한 내역이고요. 보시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매도 사인까지 정확하게 나옵니다. 예, 110만원 먹은 분도 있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뭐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 합쳐서 45만원 또 많이 내셨네요. 충분히 수익 나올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이트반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전날에 종목을 줘가지고 다음날에 바로 매도까지 깔끔하게 시킬 수 있게끔 종목을 실제 발굴을 해서 많은 분들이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엑시콘으로 무려 970만원이나 먹었습니다. 대박이죠. 특간방에서 초대박 수익이 나왔고요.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추천이 나가서 우리 회원님들께서 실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아주 24년도 처음부터 스타트가 아주 상쾌하게 진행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익은요, 여러분들이 따라오셔야 수익이 나옵니다. 실제 수익을 내시려면 따라오셔야 수익이 나오는 거고요. 혼자 하시면 개폭망합니다. 무조건 폭망하게 돼 있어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이트라든지 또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최강 단타반, 혼자에서는 절대 할 수가 없는 이 단타반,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하고 있는 현재까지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하고 있는 이 최강 단타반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는요, 종목을 전날에 미리 알려드립니다. 예, 미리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, 위너스가 하고 있는 이 방식은 아무나 따라 할 수가 없어요. 종목을 전날에 발굴을 해서 미리 알려드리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한번 알려드리고요. 24년도 이제 새해가 돌아왔지 않습니까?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하다가 잘 모르겠다 또는 하시다가 계속 틀린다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저의 손을 잡으시면 돼요. 자, 손을 어떻게 잡는다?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제가 지금 딱 이렇게 손짓으로 하고 있죠.
예, 이거 사실 이렇게 찍으려고 찍은 건 아닌데 딱 좋은 포스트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최강 단타반, 최강 나이트반에 초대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 반드시 010-8260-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. 이 단타반 같은 경우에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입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하니까 같이 하시면 된다는 거 꼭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이트반과 단타반은 분석이 안 되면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. 바로 뽀록 나지요. 이거는 확실하게 간다는 믿음도 중요하지만 분석이 안 되면 절대 할 수가 없어요. 예, 절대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같이 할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이트반 같은 경우에도 성적이 죽여줍니다. 예, 죽여주니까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도 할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010-8260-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